지금 이제 제가 지금까지 만든 영상들 중에 자동차랑 부동산이랑 비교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좀 너무 제가 이제 처음이다 보니 좀 우후죽순하게 좀 이렇게 안 맞게 해놨는데, 제가 이제 간단하게 저희 앙사나하고 이제 앙사나는 이제 부동산이죠. 그리고 이제 자동차랑 제가 좀 비교 분석을 좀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동차 아무리 좋은 명차라도 감가상각이 떨어집니다. 1년, 2년, 3년, 4년 갈수록 차 시세들은 계속 떨어집니다. 절대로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고 뭐 2배, 3배 이상 못 받습니다. 10억짜리 1년, 2년, 3년 내려갈수록 바로 감가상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연비 많이 따지시죠. 안정성 따지시고 디자인 보고 브랜드 따지십니다. 그것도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랜드 무조건 따져야죠. 근데 자동차 명차를 타고 다니시면서 뭐 국산차도 마찬가지지만 연비 따져야 되죠. 안정성 따져야 되죠. 그리고 자동차세, 뭐 보험료, 건보료. 건보료는 이제 부동산이랑 같이 올라가긴 합니다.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제가 말씀했듯이 프리미엄이 없습니다. 다만 인기 있는 이 차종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구입은 못하죠. 몇 달, 최소 몇 달에서 1년 이상 대기를 해야 됩니다. 실례로 제 고객 중에 한 분도 계시고 뭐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있지만 지바겐 지금 당장 차 안 나옵니다. 제 지인은 뭐 순번이 한 40번째? 그래서 내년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제 사신지는 모르겠는데 내년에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좀 단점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명차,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브랜드의 뭐 벤츠, BMW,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맥라렌, 포르쉐, 페라리, 이거 왜 탈까요? 고객님들이 니즈에 맞게끔 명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 저도 외제차를 타보고 뭐 국산차도 많이 타봤지만 지금은 이제 국산차입니다. 저는 이제 뭐 워낙 이제 많이 돌아다녀 가지고 이제 국산차를 샀는데, 저는 이제 뭐 디젤을 이제 선택했는데 디젤이 그때는 휘발유보다는 이제 저렴해서 디젤 했는데 지금 또 디젤이 또 휘발유보다는 높습니다.
명차 타고 다녔을 때 제가 이제 뭐 벤츠도 타봤지만 약간 좀 의시되는, 그리고 이제 벤츠 같은 경우는 누구나 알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BMW, 이제 BMW도 마찬가지고 롤스로이스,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명차의 뭐 스포츠카의 명차들. 그렇지만 뭐 이런 명차들을 타고 다니실 때 누구나 알 수 있고 누구나 부러워하는 이런 명차들입니다. 배기음, 뭐 연비, 뭐 마력, 토크, 뭐 제로백 이런 거 정말 좋죠. 그렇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드림 카가 있습니다. 제 드림 카는 좀 부끄럽지만 람보르기니는 좀 진짜 제가 개인이 한번 소유를 한번 해보고 싶은 제 드림 카입니다. 남자들은 대부분 다 그렇죠. 그리고 이 고객의 니즈에 맞게끔 뭐해서 출근용 아니면 뭐 외부용 이런 것들을 많이 사시겠죠. 경차, 준준형, 뭐 대형, 뭐 이런 명차들, 아니면 뭐 국산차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국산차 저렴한 거라도 뭐 외제차 저렴한 거라도 꼭 매장에 가셔서 승차감도 타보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옵션이 뭐 있는지, 뭐 예를 들어서 각종 썬루프가 있는지 편의 뭐 기능이 있는지 다 따져보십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꼭 전화상으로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부동산은 전화상으로 문의를 했는데 뭐 분양가 듣고 니즈 안 맞아서 거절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니즈에 맞든 안 맞든 정보력이어야 하는 거예요. 정보력. 예를 들어 고객님들께서 뭐 저희 이제 앙사나 레지던스가 여의도에 있는데 여의도에 어떤 개발이 되고 무슨 호재가 있고 이런 이런 분양 물건들이 있고 어떤 것들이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고 어떤 입지가 좋은 거다, 이런 정보를 들어보시고 모델하우스 오셔가지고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전화상으로 너무 많이 판단하세요. 그러니까 좀 어쩔 때는 제가 이제 상담할 때 보면 가끔 이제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명차가 아무리 명차라 한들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에 비해만큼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높은 분양가가 있지만 왜 그게 분양가가 높은지 입지도 안 보시고 판단하는 거는 금물입니다. 제가 앙사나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차는 감가상각이 떨어지지만 부동산은 안 됩니다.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죠. 입지가 좋으면. 왜? 입지가 한강을 바라보고 바로 옆에 지하철역이 있고 공원 7만 평짜리가 있고 바로 좀만 더 걸어가면 한강 시민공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뭐 학군까지 따라주면 상당히 좀 좋겠죠. 감가상각 왜 안 되는지 아시잖아요. 지금까지 부동산 분양 물건들 보셨을 때 고객님들께서 비싸다고 생각하셨던 것들, 아 이거 좀 비싸네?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입주했던 것들, 준공이 떨어진 것들 거의 다 2배, 3배씩 올랐습니다. 입지가 뭐 지금 얘기한 입지, 한강이 없어도 프리미엄 형성이 됐고요. 지하철역, 버스 정류만 있어도 프리미엄 형성이 됩니다. 학군 마찬가지겠죠. 공원 7만 평 아니어도 됩니다. 샛강 아니면은 뭐 이 지역에 조금 큰 공원 같은데 이런 게 있어도 프리미엄 형성이 됩니다. 공원 view, 뭐 city view, 온갖 view가 다 존재를 하겠죠. 뭐 심지어는 뭐 조그만 오피스텔 분양할 때 보면은 거의 뭐 편세권도 있습니다. 편의점이 몇 개가 있고 식당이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따집니다. 근데 저희 앙사나 입지는 최고입니다. 한강 있고 지하철역 있고 GTX B노선이 예정이 돼 있고 그리고 공원 7만 평 있고 영구조망입니다. 영구조망. 그리고 앙사나가 가끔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할 수는 있겠지만 반얀트리 그룹, 반얀트리 호텔이죠. 반얀트리 그룹의 상위 브랜드입니다. 그 밑에는 카시아, 다와, 라구나 이런 것들이 있겠죠. 앙사나, 명차 같은 상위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입지가 좋으면 부동산은 프리미엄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작게는 뭐 1억, 2억, 3억, 거기에 전매 제한까지 없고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됩니다. 이런 상품인데 입지도 최고고 눈을 직접 확인하셔야겠죠, 고객님들. 어떤 view가 나오는지, 몇 층에서 어떤 view가 환상적이다. 고층에 올라갔었을 땐 야, 정말 끝내주는 view구나.
조금만 한강이 건물 사이에 보여도 그건 한강뷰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앙사나 영구조망입니다. 제가 앙사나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확인을. 눈으로 직접 어떤 개발 요건이 있고 호재가 있고 어떤 규모이며 저희가 어떻게 짓는지 눈으로 모델하우스에 오셔가지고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앙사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입지 조건이나 이런 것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앙사나 348객실입니다. 저희 초고층 51층부터 56층까지는 펜트하우스 HA 타입, HB 타입이 있습니다. 총 24개가 있습니다. 25평, 31평. 그리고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는 지하 6층부터 57층까지 약 250m 높이입니다. 63빌딩. 63빌딩보다는 30cm가 높습니다. 서울에서는 여섯 번째 규모입니다. 여의도에서는 세 번째 규모입니다. 저희 앙사나는 제2의 시그니엘, 그리고 해운대 LCT, 이런 랜드마크라는 겁니다. 영구조망인 한강과 여의도공원 7만 평, 여의도 시범아파트 재건축, 그리고 GTX B노선 시범아파트 49층부터 65층까지 확정입니다. 다만 좀 시일은 조금 걸리겠죠. 재건축이 뭐 바로바로 되는 건 아니고 한 보통 빠르면 7, 8년 정도? 그 정도 되겠죠. 저희 앙사나 같은 경우는 입주가 준공이죠. 2026년 4월입니다. 2026년, 아니 10월. 10월입니다. 10월. 그러면 약 한 4년 정도 남았습니다. 4년. 4년 정도. 그리고 앙사나, 저희 앙사나는 스카이라인, 그리고 황금 라인. 이 황금 라인은 마포대교에서 건너오시면 이쪽이 이제 영등포 방향입니다. 마포대교에서 LG 트윈타워, 파크원, IFC몰, 신한, 하이투자증권, 저희 앙사나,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전경련회관, 뭐 이쪽 끝쪽으로는 뭐 이제 메리어트 이런 게 있겠죠. 이 황금 라인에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분양 물건은 저희 앙사나밖에 없습니다. 희소성과 규모와 절대 빠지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신한이 올해, 그러니까 작년이죠. 22년 7월달 매도를 했습니다. 평당 4억 4,700. 저희는 19년도에 2억 2천에 매입을 했고, 신한은 2022년 7월에 4억 4,700에 매도를 했습니다. 3년 사이에 2배가 뛴 거죠. 저희 좀 전에 제가 말씀했듯이 2026년 10월 4년 남았습니다. 얼마나 뛸까요? 프리미엄이. 모델하우스 오셔가지고 저희 10층, 20층, 30층, 40층, 50층 이 view를 보시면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하시고 가슴으로 느끼신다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입니다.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누구나 보고 부러워하지만 아무나 소유할 수 없습니다. 딱 348명의 고객들만 소유할 수 있는 저희 앙사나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전화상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저희 앙사나 입주 조건 확인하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고객님 거 아직 남아 있습니다. 탁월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